가성비 냉풍기 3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시원한 바람을 제공하는 가정용 냉풍기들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꼼꼼하게 비교합니다. 냉풍기 선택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어가세요. 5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선사하는 리모컨 냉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9% 할인가로 69,000원의 쾌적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수동 조절 기능과 저소음 설계로 편안한 일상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함을 책임지는 스키니몰 냉풍기. 강력한 냉방 성능으로 올여름 더위를 날려보세요. 가정과 업소 어디든 활용 가능하며 놀라운 가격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함을 선사하는 일우 이동식 냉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무선의 자동 회전까지 편리함과 시원함을 동시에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 혜택. 한일 냉풍기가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27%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메이원 스마트 AI 허리 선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 초경량의 듀얼 냉풍으로 더 강력한 시원함을 경험할 수 있어요. 원터치 스크린으로 간편하게 조작하고 12%